내가 이 낯선 타국에 와서 뭐 하고 있는 거지? 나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여기 타지에 넘어와서 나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게 참 마음이 불편하다. 여기서 살기가 참 힘들다. 빨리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 버리. 그것이 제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.
파나마직딩.
안녕하세요. 파나마직딩입니다. 오늘은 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주제는 바로 저와 와이프는 어쩌다가 파나마에 오게 되었는가 입니다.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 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음, 안 궁금하셔도 궁금하셨으면 좋겠어요.
파나마직딩.
우선 저는 올해 한국 나이로 서른네 살이고요. 천구백팔십육 년생입니다. 파나마에 이천십칠 년도 삼월에 왔으니까 이제 이 년 사 개월 정도 지났네요. 파나마에 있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고요. 영주권과 세둘라도 모두 갖고 있고 소득세랑 연금, 건강보험, 자동차세 다 내고 있는 직장인이에요. 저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첫 회사에서 회사 생활을 시작했어요. 평택에 있는 핸드폰 부품 만드는 회사였고요. 나름 중견기업에 뭐 급여도 작지 않은 편이었습니다. 그 대신에 일은 좀 빡셌어요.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가지고 보통 저녁 열 시 전후로 끝났거든요. 그래서 열 시에 끝내서 집에 오면 저녁 열한 시, 대충 씻고 잠들면 밤 열두 시가 넘는 생활이었죠. 어, 집에서 회사까지는 차를 몰고 한 시간 정도 걸렸고, 어, 그렇게 한 일 년 반 정도 생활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그랬더니 뭔가 이 생활이 너무 힘들고, 음, 좀 지겹고, 그러다 보니까 뭔가 떠나고 싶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와이프와 진지하게 가족회의를 한번 했었어요. 그래서 설명을 했죠. 내가 이런 상태니까 딱 일 년만 여행 한번 딱 갔다 오자. 그리고 와이프한테 세계 여행을 가자고 제가 제안을 합니다. 세계 여행. 근데 와이프가 흔쾌히 받아준 덕분에 이천십육 년 삼월부터 이천십칠 년 일월까지 세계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죠. 그렇게 여행을 막 재밌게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, 음, 여행 중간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해외에서 취업해가지고 해외에서 돈 벌고 살면은 되게 재밌겠다. 단순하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세계여행 블로그를 봤는데 그분은 여행을 끝내고서 유럽에 취직을 하셨고, 유럽에 취직을 하신 다음에 거기서 아이도 낳고 잘 살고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죠.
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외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꾸준하게 해오기도 했었고요. 그래서 여행이 끝날 때쯤에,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이천십칠 년 일월 이렇게 세 달 동안 미친 듯이 이력서를 쓰기 시작했어요. 저희 부부가 이때 아르헨티나에 삼 개월 정도 머물고 있었는데 진짜 밖에 나가 놀지도 않고 하루 종일 집에만 처박혀서 자기소개서를 한 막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썼습니다. 그렇게 썼던 게 한 백 통 정도 되고요. 아르헨티나, 뭐 미국, 그리고 네덜란드, 과테말라, 스웨덴도 있었고 멕시코, 일본, 카타르, 그리고 한국 다 썼어요. 있는 대로. 그렇게 자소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서 팁 겸 제가 어떤 식으로 자소서를 썼는지 말씀드리면, 제가 가고 싶은 회사를 구글에다가 검색을 먼저 해요. 그러면은 뭐 다 나오는 건 아니지만 많은 수의 회사의 담당자 정보를, 그러니까 담당자 이메일을 구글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분이 인사 담당자든 뭐 그 회사의 사장님이든 신경 쓰지 마세요. 일단 찾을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그 담당자 정보가 나오면 그분 이메일에다가 제 자소서랑 이력서를 보낸 것도 되게 많았었어요. 물론 대부분은 이메일을 무시합니다. 이게 제대로 도착했는지 읽었는지도 알 수는 없어요. 근데 운이 좋게 담당자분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은 점이 뭐냐면, 이게 합격, 불합격을 알 수도 있고, 혹시나 불합격이 되면 제가 다시 메일로 회신을 해서 어느 부분이 문제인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커뮤니케이션도 할 수 있었고 피드백도 받을 수 있었던 이 방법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자소서를 쓰고 이력서를 보내고 해서 결국에 최종적으로 합격한 회사에 지금 취직을 한 거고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.
파나마직딩.
제가 파나마라는 나라에 오래 살고 있는 거는 아니지만 그동안 파나마에서 생활하면서 느낀 전체적인 분위기, 생활 만족도 이런 걸 더 이야기해 볼게요. 우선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 생활이 좀 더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. 물론 처음에 파나마에 왔을 때는 여기서도 적응하느라 많이 힘들었었어요. 일단은 다른 나라이고 그때 초반에는 가족들이랑 떨어져 있었고, 그리고 말도 통하지 않고 문화도 다르고 뭐 그런 어려움이 좀 있긴 했었죠. 회사, 새로운 회사에 적응도 해야 되고 일 년 동안 여행하다가 왔는데 갑자기 일하려니까 좀 적응하기가 <laughs> 힘들긴 했죠. 그런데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일에 손이 있고, 그리고 이 파나마의 분위기, 그리고 회사에 돌아가는 걸 파악하다 보니까 전 회사에서 했던 것처럼 열 시, 열한 시 퇴근 이런 것들은 거의 없어졌어요. 그리고 장단점 영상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파나마는 그 루즈함이 공기 입자 하나하나에 다 배어 있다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낙천적인 분위기가 이 나라 전체에 깔려 있어요.
그 덕분에 생각이 좀 더 자유로워지게 되는 것 같고, 시간적인 면에서도 남는 시간을 더 활용할 수 있고, 여기저기 치이는 것들이 없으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. 해외 생활을 처음 시작하면서 솔직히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. 내가 이 낯선 타국에 와서 뭐 하고 있는 거지? 라던가, 아니면 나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여기 타지에 넘어와서 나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게 참 마음이 불편하다, 이런 생각들이요. 그리고 그런 생각들을 자꾸 하다 보니까 실제로 여기서 살기가 참 힘들다, 빨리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 버릴까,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, 사실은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선택해서 이 나라에 살게 된 마당에 이 선택에 후회가 있더라도 후회만 하면서 살기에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다, 이거였죠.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나라를 조금 더 사랑하고, 그리고 이곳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기로 마음을 가다듬었어요. 물론 살다 보면 짜증나는 일 많습니다. 현지인과 의사소통 문제, 문화 차이에서 오는 답답함, 날씨는 덥기만 하고 한국과 비교하면 너무나도 심심하고 이런 것들이요. 하지만 여기는 파나마라는 나라고 이 나라는 그냥 그런 나라구나 하고 받아들이기로 했어요. 제가 바꿀 수가 없잖아요, 이 나라를. 제가 받아들이고 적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. 세계 어느 곳이든 간에 그 나라에서만 느낄 수 있는 행복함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파나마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감을 누리고 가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그것이 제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. 저하고 와이프는 파나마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잠깐 시간 내서 요 앞에 바닷가를 걷는 것도 행복하고요. 차 끌고 나가서 아무도 없는 해변가 가서 산책하고 와도 행복하고요. 집 앞에 슈퍼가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는 것도 행복하고요. 걸어서 오 분 걸려서 회사에 갈 수 있는 것도 행복하고요. 겨울이 없는 것도 행복하고요. 여기서 아이가 만들어진 것도 정말 행복하고요. 모든 것들이 행복한 것 같아요. 저희 부부는 지금 행복하고요. 앞으로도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 생각들을 아무렇게나 주절주절 해봤는데 영상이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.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해주시고요. 마음에 안 드셨으면 싫어요 해주셔도 되고요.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안녕.